벤츠 C클래스 더블유 이공사 후기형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 후 촬영하는 영상입니다. 네, 마지막 조립죠? 기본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후기형 모델이죠. 이렇게 계기판 옆쪽에 모니터가 위치하고 있고, 이렇게 모니터 올라오는 모델이 전기형 모델입니다. 후기형 더블유 이공사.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마감재가 들어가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누르면 소리 나요. 삐걱삐걱. 네, 지금 안 나죠? 얘도 원래 누르면 소리 나는데 안 나게끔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송풍구 조립하고 지피에스 고정하면 마무리돼요. 후방 카메라도 원래 사용하시던 제품이 사용되고요. 네, 배선 확인 후 연결했습니다. 하이패스 원래 죽죠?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하이패스도 정상 작동합니다.
후불 카드입니다.
안드로이드 모니터의 큰 매력은 이제 원하는 어플을 다운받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내비, 티맵, 멜론 등 여러가지 어플을 다운받아 사용이 가능한 안드로이드 모니터. 지금까지 더블유 이공사 후기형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 후 촬영하는 영상을 마무리합니다.